샬롬. 자, 오늘은 어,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묵상 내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겸손하고 의로우신 왕이신 어, 메시아가 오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진정한 평화를 선포하실 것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방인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앞장에서 나오다가 오늘 본문에서부터는 갑자기 시온과 예루살렘의 백성에게 즐거이 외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장차 한 의로운 왕을 그들에게 보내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왕은 공의로우시고 또한 구원을 베푸시면서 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탈 것이라고 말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어, 예수님의 모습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종려주일날 우리가 어, 대표적으로 인용하는 구절이 오늘 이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어, 수백 년 전에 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어, 이렇게 어, 예루살렘에 오르실 것을 미리 예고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십 절에 보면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말씀입니다. 그날에 어, 주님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른다. 이쪽 지중해에서 저쪽 어, 홍해까지, 그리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 말은 유브라데의 북쪽 제일 위쪽에서 밑으로 남쪽으로 땅끝까지. 그러니까 이 말은 이 주님의 통치가 동서남북 온 사방에 이르게 되는데, 그런데 그 주님의 통치는 어떤 전쟁이나 병거나 말이나 활로 하는 그런 통치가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하는 그런 어, 샬롬을 전하는 그런 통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이 세상 만민에게 전파되리라는 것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물없는 구덩이는 당시 이전에 바벨론에 포로된 상태를 어, 의미합니다. 바벨론 포로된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내신 것처럼 죄악에 빠져 나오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을 주님께서 건져내실 것이다. 겸손의 왕, 공의로우신 왕이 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이미 죄의 습관이 몸에 박혀 깊이 박혀서 도저히 빠져나오지 못하는 죄인일지라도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자들을 주님은 그곳에서 구하여 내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으리니, 아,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방인이었던 자들, 스스로 자기의 힘으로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주께 부르짖은 자들을 구하여 내신 후에 그들을 하나님의 활처럼, 하나님의 화살처럼 사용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죄 없는 정결한 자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용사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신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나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는 자들이 된다. 원수가 물맷돌로 공격을 할지라도 그 공격하는 자들에게 당당히 나가서 싸워 이기는 능력의 사람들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 묻은 제단 모퉁이에서 그들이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겨우 용서받는 자가 되는 게 아니라 왕관에 박힌 보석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빛이 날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중에 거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마치 젊은 남자가 핵곡식에 강해지고 젊은 여자가 새 포도주에, 새 포도주로 생기가 돌면서 아름다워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통치로 아름다운 영광을 갖는 자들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어느 때에 이렇게 되는가 하면 겸손한 왕, 정의로운 공의로운 왕이 우리에게 임하는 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 구원자로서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 죄 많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원의 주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구원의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으로 우리가 충만해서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것만큼 기쁜 소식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순간, 주님이 내 안에 충만해지는 순간 우리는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며 나를 대신하여 우리 원수와 싸워주실 겸손한 왕, 의로우신 왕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영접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오늘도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왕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하여 예수의 능력이 드러나도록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어서 나를 이끌어가는 삶, 나를 통해서 주님의 통치가 나타나는 삶, 그런 삶을 이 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셨어. 정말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하나님 의지하고 붙들므로 말미암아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삶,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